파3, 파3.
아, 그지.
140. 아니네.
세배판.
내리막이네.
100m인가?
100은 더 되지 않을까?
120.
120?
이번 홀 타당 15,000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에 치실 홀은 파3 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짧은 느낌으로,
Ready.
짧은 느낌으로 치겠습니다.
아, 핀 방향이다, 이거. 3.
Nice on.
야, 몇 번 본 거야?
어우,
Nice play.
야,
디스플레이 나올만 하네.
런이 많았네, 런.
컨시드 버디였는데 조금만 더 갔으면.
그러니까.
이번 홀 타당 15,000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 아, 약간 왼쪽이다.
많이 와주네, 오늘.
오, 다 갔어, 다 갔어.
어우야.
야, 그냥은 안 주겠다 이거지? <laughs>
그냥 주면 서운하지.
오씨, 똑바로 같은. 아니구나, 오른쪽 치구나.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오, 좋아요.
오른쪽으로 반컵 받습니다.
Ready.
반컵이라고? 너무하는 거 아니야?
이야,
오.
Nice birdie.
이야, 나이스 버디. 나이스 버디. 야, 쫄리네.
아, 드디어 버디 한 번 한다 진짜.
아, 쫄리네.
와, 버디가 이렇게 어려워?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와.
Birdie chance.
바로 보시겠습니다.
아, 역시. 이거
아,
Nice birdie.
형 진짜 조금만 더 갔으면 홀인원이었다.
그러니까.
바로였으면.
아,
야, 조금.
이번 홀 무승부. 로딩 중입니다.
야, 거의.
어우, 막 뛰는데.
New experience.
근데 우리는 이제 NX에 진짜 적응을 해놨는데
New vision. NX.
어,
다들 큰일 났다.
그러게.
난 처음에 이질감이 어마어마했어 진짜. 맨 처음에.
네배판.
난 이게 그렇게 리얼하다고 안 보이거든.
이번 홀 타당 2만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이게 배경하고 공 굴러가는 거 그것만
음.
최고의 난이도 핸디캡 1번 홀입니다.
내가 봤을 때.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왼쪽으로 꺾인 파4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벙커다.
아니다. 아, 페어웨이 지키고 다녀서 페어웨이 지키고 계세요.
Fairway. 이번 홀 4단 2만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목표 지점 왼쪽과 오비라인 사이가 좁아서 위험합니다.
자.
항상 지금 한번 해보나?
Fairway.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여섯 배판 되기 전에 쫑을 내야지. 어? 결판을 내야지. <laughs>
이 형이 더 여유가 생겼나 보네.
너무 쫄려서 못 치겠어. 여섯 배판 되면.
이 형이 갑자기 여유가 생긴 느낌이. 어우씨. 와, 미치겠다 진짜. 손 왜 저래?
Fairway.
참 바보 아니냐 진짜.
118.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120. 아까랑 비슷하고. 나랑 상황이 비슷해. 그치?
Ready.
잡고. 어? 120? 어, 큰일 날 뻔했다.
예?
8번 잡았네, 8번.
나 8번 컨트롤 하는 줄 알았죠.
아니.
그 8번이 서운해할 수도 있어요.
8번은 128번 잡으면 8번이 서운해야지.
야, 형 점점 방향이 잡힌다.
아니, 아, 아니야. 아직.
방향이 잡히고 있어.
생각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Ready.
많이 가네.
내가 먼저 내. 어디 보자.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한 번만 넣어주세요.
여기 보고 퍼트세요. 우측으로 두 클럽 정도 받습니다.
9.2. 한 번만 넣자, 한 번만.
Ready.
어디 한 번만 하면 되지. 또 하려고?
아, 짧으면 안 돼, 짧으면 안 돼, 짧으면.
짧았어, 짧았어.
퍼팅 이어하기 기능이 켜져 있어요. 우측으로 한 컵 받습니다.
야.
Concede birdie.
여기서 무너지나요?
아, 여기서 무너지는 것보다는 너무 대충 친 거 아니야?
이번 펫 넣어야 1위입니다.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두 컵 반 받습니다.
야.
Concede bogey.
야, 뭐야,
다음은
나 같이 갈라
잠깐만.
배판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그러네.
너 왜 보기야?
예?
왜 보기?
아까 나 생크 났잖아요.
로딩 중입니다.
생크 났어.
그러면 붙이기만 했어도 이기는 거였구나, 내가.
다섯 배판.
야, 몰랐어.
그만해요.
이번 홀 타당 25,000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아까 그 상황이었어도 어떻게든 넣으려고 했어요, 형은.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오른쪽으로 꺾인 파5 홀입니다.
110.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내리막
이제 210 정도만 치면 저 끝에 걸리는 것 같아. 저기까지 끝에가 240인가 나왔거든.
241 그러네.
아, 근데 어떻게 알았어?
컨트롤 오지네. 컨트롤 오지네.
이번 홀 타당 25,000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와, good shot.
시작.
아, 안 돼. 형보다 1이 부족해.
네가 더 가깝다, 야. 내가 네가 더 가깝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수원에 도전해 보겠습니다.
와, good shot. 와,
아, 조금만 갔으면 흘러서 가는데.
Rough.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조금 찍혀 맞은 듯.
네, 찍혀가셨어요.
Fairway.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Wow, 바뀌었어, 바뀌었어. 이야. 잠깐만, <laughs> 잠깐만.
어우야.
잠깐만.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이상한 오르막이 있네 저기.
아,
오르막이 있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반컵 정도 받습니다.
Nice.
Nice birdie.
감사합니다.
잠깐만. <laughs> 잠깐만, 나 써야 되는데.
자, 줄입시다.
아, 큰데 이게.
줄입시다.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똑바로 해요, 똑바로.
아, 똑바로.
여유 있게 하려고 그랬었는데 퍼터를 결국엔 듣는구나.
저는 똑바로 봤습니다.
Nice.
Nice birdie.
여섯 배 8.
아, 힘드네.
모두 다른 홀에서는 승리 이끌어 볼까요?
로딩 중입니다.
17홀에는 배판을 눌러야겠구나.
야, 여기서는 끝내야지. 그래야 배판을
그다음에
New experience.
누르고 그걸 하지.
Two Vision NX.
그렇죠.
그치?
힘 빡 주세요.
알아?
<laughs>
알았어.
여섯 배판.
완전 연습한 줄 알고 오르막이네.
아.
이번은 타당 3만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똑바로인데 벙커가 있지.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까지 안 걸려.
이번에 치실 홀은 파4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Good shot.
Fairway.
이거
이번은 타당 3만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준비되는 대로 샷하시면 됩니다.
아,
샷.
아씨, 많이 가야 돼.
Fairway.
오르막이네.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샷.
많이 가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안 보여.
50m만 가면.
70, 72.
아, 그러네. 이건 좀 그러네.
와, 계속 가려져 있어.
거시기 하네. 좀 거시기. <laughs> 내가 낫네.
74, 75, 70, 73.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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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깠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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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깠어. 그만 까! 아이씨, 큰일 났네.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내리막 확인하세요.
6.4, 6.4. 야, 이거는 원컷이 문제 아니라 내가
이쪽으로 치시면 됩니다.
원포시죠. 원포.
3, 4 각인데 이거. 6.4.
나라면 5m 치겠어요.
5m? 아, 저 뒤에 쭉 내려가니까?
아, 그냥 느낌상. 그냥 느낌상.
됐어. 됐어.
와.
됐어. 이야.
Concede par.
아.
어렵다. 저걸 맞추고 쳤는데도, 야, 이거 맞추고 쳤는데도 못하니까.
야, 저거를 안 넣어주네. 아.
One putt로 홀인시켜야 선두 가능합니다.
어우, 나도 만만치 않네.
네모네님 이쪽 보고 퍼팅하시면 됩니다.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뭐야? 오, 와.
야, 쉽지 않아.
Concede par.
쉽지 않아. 야, 여기서 결판을 했어.
아. 잠깐만.
이번
야, 이거.
이러면
홀 무승부.
이거 무승부야, 이거?
어우, 이거 쉽지 않네. 아까 그 라인은.
로딩 중입니다.
야, 끝까지 무승부 되면 그냥 먹고 없는 거네, 그냥 서로 먹는 것도 없는 거네.
형 라인가 제일 어려웠고.
6대 8.
어디, 파3? 결판 나겠네.
147.
이번 홀 타당 3만 포인트 거는 101홀입니다.
여기는 아이언이 중요하니까. <laughs> 아이언 뭐 잡을지가 중요하니까.
이번 니어핀을 누가 가져갈지 기대됩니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형이 이번에 홀인원 했으면 어땠다.
여기는 파3 홀입니다. 긴장 풀고 준비되면 샷하세요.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해봐.
이번 홀 타당 3만 포인트 거는 101홀입니다. 마지막 nearest 찬스예요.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가볍게 스트레칭한 후에 준비되면 샷하세요.
오! 아, 오른쪽이야.
아, 나는 우측.
잠깐만. 해저드, 해저드? 튀어! 오! 어디 갔어?
아씨.
Penalty area.
하하.
아.
하하.
아.
살아 올라온 줄 알았는데.
아.
여기서 또 승부가 갈리는군요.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야, 6대8 센데.
넣으면 되지.
아. 센데.
그래. 치지 말자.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아,
Concede par.
들어가길 잘했는데 안 들어가네.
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좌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아, 이야, 여기 큰데, 뒷판은 큰데.
Concede double bogey. 승부는 끝까지 지켜봐야 하는 거죠.
아이 참말로.
로맨즈님.
야,
이걸 지냐. 아유.
New experience.
아우.
Two Vision NX.
야, 아직 안 끝났어. 마지막 판 아직 몰라.
아.
지금
야, 이거 씨, 아까는 버디 넣었어야 되는데.
마지막 홀, 배틀컵의 주인을 가립니다.
어차피 저거 다 가져가서 이겨.
끝까지 배판만 플레이하면 됩니다.
사용합니다.
이번 롱디 찬스는 누가 가져갈지 기대됩니다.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고야, 아이고야.
Rough.
아씨, 진짜. 에이, 깨졌어, 이씨.
이번엔 가장 많은 포인트 거는 배판홀입니다.
깨졌어요?
아니야, 안 깨졌어.
갑니다. 배판 사용. 마지막 롱디 찬스 집중하세요.
진짜 안 깨졌어. 아, 멀리건 먹고. 깨졌네.
어.
뭘로 치냐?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 이제 롱홀이구나.
예.
괜찮아, 괜찮아. 야, good shot.
감사합니다.
Good shot.
Fairway.
용기, 용기. 아씨, 좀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좋은 데서 놔주지.
Fairway.
어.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됐어, 이 정도면 돼.
Fairway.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아이씨. 아이씨.
어디가? 어디가?
오오오오오오오오오.
잡아, 잡아, 잡아주는 거?
러프 러프.
야, 오늘 운이 어마어마하십니다, 오늘.
Rough.
네모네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오늘 운이 어마어마하십니다.
Ready.
됐어, 됐어, 됐어.
넌.
괜찮아.
어우. 3 on?
Three on?
그치, 3 on 한 거지?
Three on이죠, three on. 남자 three on이라며.
그래. 어우, 씨. 큰일 났다, 야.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또 안 보여?
원. 소리 겁나 같은데.
45. 나는 무조건 45. Ready.
어?
아, 난 저 무조건 50 보내. 50 보고 쳐버려 그냥. 씨. 짧으면 안 되니까.
띄워서 치고, 띄워서. 우와! 왜 이렇게 커?
근데
아, 왜 이렇게 커?
Road.
허허, 이러면 어렵네. 5, 5 on?
여유싱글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5. 고기? 잘해야 고기네. 잘해야 고기네. 아. 앙? 이건 아니지. 아, 이거 아니지. <laughs> 미치겠네.
기다려야겠네.
와, 씨.
여유싱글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아, 이거 넣어야 되네.
오른쪽으로 한 클럽 정도 받습니다.
무조건 넣어야 되네. 아,
84.
막판에.
그 내가 양파했을 때 그 기분이야.
야, 막판에 배판 다 눌렀나? 둘 다?
저도 눌렀어요.
레디. 그래도 세 배판인가? 아닌가? 맞다.
그렇죠. 이러면 세 개
여기 보고 퍼트하세요.
3.
15, 85.
짧아, 짧아.
Concede double bogey.
아,
아니야.
야, 너 이거 우승 펫이야, 우승 펫 넣으면.
컨시드만 받아도 2.95 가능하시면 됩니다.
상위권 퍼팅합니다.
대박 펫인데 이러면.
네모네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왼쪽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 환호성. 아, 뭐야.
아, 짧아.
Concede par.
아.
그러니까 계속 짧아. 아이씨.
<laughs> 야, 마지막을 좀 여유 있게 길게 치지 그랬어.
아니, 내 원래 저 느낌은 항상 8m였단 말이에요. 이게 뭔가 바뀐 거야, 이거.
어우, 동타네, 동타. 야.
아, 이렇게 쫄깃하게.
야, 이렇게.
아니야, 괜찮아. 형이랑 저도 한타 차로 진다 그랬어, 나는. 응, 그거면 돼, 일단. 저도 한타 차.
플러스 아이템 만료 안
예?
플러스 아이템이 만료된다는데.
2만, 내가 2만 먹고 형이 만 먹었네?
아, 뭐 둘 다 플러스야?
예.
아, 처음에 그 배틀컵에 얼마가 딱 들어가지?
그쵸.
어우, 동타야.